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보겠습니다. 두 가지가 있는데요. RHA 합동과 RHS 합동입니다. 여기서 R은 직각을 나타내고요. H는 빗변이고요. A는 각, 그리고 S는 변입니다. 첫 번째 RHA 합동인데요. 직각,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니까 직각, 직각인 삼각형이 합동이 되는 건데, 처음에는 RHA 합동입니다. 직각이고요. 그리고 빗변이 길이 같고요. 두 개 모두 RH, RH 공통이죠. 그러니까 직각과 빗변이 같을 때 한 예각이 같으면 RHA 합동이고요. 한 변이 또 같으면 RHS 합동이 되는 겁니다. 먼저 RHA 합동은 직각이고 빗변 같고 한 각이 여기 같다고 합시다. 그러면 삼각형에서 나머지 한 각도 같겠죠. 직각, 동그라미, 나머지 한 각도 이렇게 같습니다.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무슨 합동이 되나요? 바로 이 길이 같고요. 양끝과 OX, OX 같죠. 따라서 ASA 합동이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고요. 이 합동 조건을 RHA, 즉 직각, 빗변 한 각이 같으면 합동이 된다 얘기예요. 두 번째로 직각 그리고 빗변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한 변의 길이 같을 때 뭐 이거 같을 수도 있고 이거 같을 수도 있지만 지금 이게 같다고 할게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두 개를 갖다 붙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. 붙이면 이렇게 될 겁니다. 직각, 직각, 이 길이 같고요. 그리고 이거는 길이 같아서 갖다 붙인 겁니다. 그러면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 되나요? 이 등변삼각형 되죠. 두 변의 길이 같으니까요. 따라서 이 각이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또 이 각이 같고요. 따라서 얘도 합동이 되는 거죠. 뭐 얘는 ASA 합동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두 변의 길이 같고 그 끼인 각이 같은 SAS 합동도 되고요. 어쨌든 합동이 되는 거잖아요. 이 합동 조건을 RHS 합동이라고 합니다. 정리를 하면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빗변 RH 한 각이 같으면 RHA 합동, 한 변이 같으면 RHS 합동이라고 합니다.